삼월 이십이일은 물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 UN에서 지정한 세계 물의 날입니다. 기후위기와 환경오염으로 우리나라도 더 이상 물 부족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요. 물을 아껴 써야 하는 이유 김진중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천구백팔 년 세워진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정수장인 뚝도수원지 제일 정수장입니다. 사대문 안과 용산 일대 주민 십이만 오천여 명에게 물을 공급하던 곳으로 백십오 년의 세월이 흘러 시민들에게 물의 소중함과 서울 수돗물의 역사를 알리는 수도박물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원할 때 언제든 아낌없이 쓰고 있는 물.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이 극심한 물 부족에 시달렸던 적도 있습니다.
한국전쟁 이전에는 급수보급률이 칠십칠 퍼센트 정도가 되었었는데요. 한국전쟁 이후에는 오십구 퍼센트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수돗물 생산량은 절대적으로 부족했고 인구 증가는 급격하게 이루어졌고 이것은 그대로 물 부족 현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고지대나 변두리 지역의 주민분들은 식수조차 구하기가 어려웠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급수차가 각 지역으로 이동해서 주민들에게 물을 공급하던 방식이 있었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현재 물 부족 국가에 속할까? 연평균 사용할 수 있는 수자원의 양에서 물 수요량의 비중을 나타내는 이 수식은 한 국가의 물 스트레스 지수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율이 높을수록 물 부족 현상이 심각하다는 건데요. 한국은 이십오에서 칠십 퍼센트로 물 스트레스 국가로 분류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물 기근 국가가 될 수 있다는 암울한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천구 년 일 인당 일평균 물 사용량은 이백칠십사 리터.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이백구십오 리터로 증가했습니다. 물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물을 더 많이 쓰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부족할 것 없이 풍족하게 쓰고 있는 물. 하지만 환경오염과 기후위기 속 물 부족 상황은 한국은 물론 전 세계가 언제든 겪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설거지할 때 물을 담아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육십 퍼센트나 물 절약이 가능하고 샤워 시간 줄이기나 수도꼭지 꼭 잠그기 등의 일상 속 작은 습관만으로도 많은 물을 아낄 수 있습니다. 물 부족 해소를 위한 첫걸음, 이제는 실천할 때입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